이. 영어 시험 기초. 자신있게 영어 시험에 합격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장에서는 영어 시험에 합격하는 데 필요한 모든 주요 개념과 전략을 안내합니다. 영어 시험의 전반적인 형식을 이해하는 것부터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인식하는 것까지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는 데 필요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험 중에 집중력을 유지하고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러한 전략을 활용하면 영어 시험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고 영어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세요. 영어 시험 이해하기 개요. 에스에이티, 토플, 아이엘티에스와 같은 영어 시험은 미국 및 기타 영어권 국가의 대학 입학을 희망하는 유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표준 시험입니다. 이러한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영어 시험과 관련된 구조, 시간 제한, 채점 시스템, 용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 시험의 구조. 영어 시험은 일반적으로 객관식 문제와 하나 이상의 에세이 문제로 구성됩니다. 학생들이 시험 구조를 이해할 수 있도록 많은 영어 시험에서는 문제수, 시험에 할당된 시간, 가능한 최대 점수 및 채점 기준을 포함하여 시험 구조에 대한 자세한 분석을 제공합니다. 이 정보는 일반적으로 시험 정보 책자 또는 지침에 제공됩니다. 시간 제한. 영어 시험에는 일반적으로 엄격한 시간 제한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시험의 각 섹션과 항목에 소요되는 시간에 대한 제한도 있습니다. 시험 중에 시간을 현명하게 관리하려면 각 질문에 답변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질문, 섹션 및 시험 전체의 시간 제한에 주의를 기울이면 순조롭게 진행하고 점수를 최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점 시스템 및 최대 점수. 영어 시험의 채점 체계와 최고 점수를 이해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모든 시험에는 서로 다른 채점 시스템이 있으며 일부는 백분율 점수를 사용하고 다른 일부는 점수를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시험에서는 시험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 점수 또는 최고 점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영어 시험 용어. 영어 시험과 관련된 일반적인 용어에 익숙해지면 시험에 대한 지식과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용어를 배우면 시험에서 출제되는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각 문제에 접근할 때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영어 시험 용어에는 문법, 어휘, 에세이, 객관식, 교정, 검토, 구조, 시간 제한과 같은 단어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영어 시험의 기본 사항을 이해함으로써 귀하는 앞으로 다가올 모든 영어 시험에 잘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험의 구조, 시간 제한, 채점 시스템 및 용어를 숙지하면 점수를 극대화하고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다양한 유형의 영어 시험 문제 식별. 영어 시험은 일반적으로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므로 다양한 유형의 질문으로 구성됩니다.
영어 시험에 출제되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 각 문제에 사용되는 언어, 각 유형의 문제의 목적과 목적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문제에 올바르게 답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시험을 더 잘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객관식 질문. 객관식 문제는 영어 시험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유형의 시험 문제이며 주어진 여러 옵션 중에서 가장 좋은 답을 선택해야 합니다. 질문에 사용된 언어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세요. 올바른 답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답은 두 개 이상일 수 있지만 가장 좋은 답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잘못된 답변으로 포함된 혼란스러운 요소에 유의하세요. 이는 그럴듯한 답변이지만 가장 올바른 선택은 아닙니다. 빈칸 채우기 질문. 빈칸 채우기 문제에서는 빈칸을 단어나 문구로 채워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에는 동사나 부사와 같은 특정 품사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빈칸 주변의 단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해야 하는 단어 유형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방해 요소가 까다로울 수 있으므로 조심하세요. 참거짓 질문. 참거짓 질문은 진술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하도록 요청합니다. 진술 자체는 일반적으로 사실이나 상황이므로 그것이 정확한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거짓이라고 대답하더라도 여전히 참일 수 있으므로 각 진술을 주의 깊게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거짓 질문에는 일반적으로 하나 이상의 답변 옵션이 있으므로 주어진 모든 답변을 주의 깊게 평가하고 가장 적절한 답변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산이 필요한 질문. 계산이 필요한 문제는 영어 시험에서 볼 수 있는 시험 문제의 일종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종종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과 같은 기본적인 수학 연산에 대한 지식을 테스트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접근할 때는 문제를 주의 깊게 읽고 관련 정보를 기록하고 올바른 연산을 사용하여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수가 쉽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작업 내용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 시험에 출제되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이해하고 인식함으로써 시험 응시 능력을 향상시키고 질문에 답하기 위한 보다 효율적인 전략을 개발하며 궁극적으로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의 언어, 각 유형의 목적과 목표, 각 유형에 접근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전체 점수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어 시험 문제에 답하기. 영어 시험에서는 다양한 유형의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얻으려면 질문에 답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력 검사 문제. 이해력 문제는 글의 한 구절을 읽고 이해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질문에 효과적으로 대답하려면 지문의 주요 요점을 읽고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아이디어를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고 개별 문장이 전체 메시지를 구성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런 다음 배운 읽기 기술을 사용하여 질문에 답하세요. 예를 들어 답을 제공하는 구절의 섹션을 다시 읽고 해당 주제에 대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생각하고 결론을 도출해 보십시오. 객관식 질문. 객관식 질문은 선택할 수 있는 답변 목록을 제공합니다. 정답을 얻을 가능성을 높이려면 질문을 주의 깊게 읽고 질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답을 살펴보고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되는 선택 항목을 모두 제거하세요. 그래도 확실하지 않다면 근거 있는 추측을 해보세요. 또한 선택하기 전에 모든 질문과 답변을 읽어서 질문의 맥락을 이해하고 적합하지 않은 선택을 제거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빈칸 채우기 질문. 빈칸 채우기 문제는 빈칸이 있는 문장을 제공합니다. 빈칸에는 특정 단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질문에 대답하려면 먼저 문장을 읽고 문맥을 더 잘 이해하십시오. 그런 다음 문장에서 어떤 유형의 단어가 빈 공간을 채워야 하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줄 수 있는 단서를 찾으세요. 잘못된 옵션을 제거하기 위해 배운 전략을 사용하십시오. 참 또는 거짓 질문. 참 또는 거짓 질문은 예 또는 아니요 형식으로 질문됩니다. 이에 올바르게 대답하려면 질문을 주의 깊게 읽고 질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진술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단서나 정보를 식별하십시오. 여전히 확신이 없다면 문장을 다시 읽어서 추가 정보를 찾아보세요. 계산이 필요한 질문. 계산이 필요한 문제는 수학 문제를 해결하거나 수학을 사용하여 질문에 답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질문에 대답하려면 먼저 질문을 주의 깊게 읽고 어떤 정보가 제공되는지, 어떤 작업을 완료해야 하는지, 사용해야 하는 측정 단위를 결정하십시오. 작업을 이해한 후에는 배운 전략을 사용하여 계산을 완료하세요. 각 유형의 영어 시험 문제에 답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이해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잘 답하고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행운을 빌어요. 영어 시험에 익숙해지기 위한 질문 연습. 영어 시험을 준비하고 있으며 예상할 수 있는 질문 유형에 익숙해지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중요한 날 전에 다양한 유형의 질문을 연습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연습하면 시험 자료와 형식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개선할 영역을 식별하고 해당 영역에 집중하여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문제를 연습할 때 실제 시험에 소요되는 시간 제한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 시험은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므로 시간 제한을 염두에 두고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실제 시험 당일에 순조롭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답변을 검토하고 질문을 분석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이는 답이 왜 옳고 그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향후 시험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질문을 연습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각 질문의 다양한 형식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질문을 덩어리로 나누십시오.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객관식 질문을 시도하는 경우 질문이 다양한 부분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다양한 옵션은 무엇이며 선택해야 할 최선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일부 영어 시험에는 에세이나 요약 작성도 포함될 수 있으므로 이를 포함한 연습도 유익합니다. 몇 가지 샘플 에세이 프롬프트를 찾아 최종 시험일에 예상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답변해 보세요. 구체적인 시간 제한과 예상 기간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세요. 테스트하는 동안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부와 연습 시험을 위한 계획과 일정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흐름을 따라가며 자료에 집중하세요. 편안하고 방해 요소가 없는 연습 장소를 찾으세요. 연습 시험을 시작한 후에는 집중력을 유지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시간을 활용하십시오. 너무 부담스럽다면 가끔 휴식을 취하세요. 영어 시험 전에 문제를 연습하는 것이 성공적인 점수를 얻는 열쇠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질문을 이해하고 체계적으로 집중력을 유지하며 연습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함으로써 중요한 날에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영어 시험 준비 학습 계획 및 일정 개발. 영어 시험 공부의 첫 번째 단계는 학습 계획과 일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계획에는 공부할 시기, 공부에 사용할 자료, 자료를 얼마나 자주 검토해야 하는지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학습 계획과 일정을 가짐으로써 모든 자료를 다루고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학습 일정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학습 계획을 세울 때 시험까지 남은 시간과 공부해야 하는 시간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고수할 수 있는 현실적인 타임라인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시간을 너무 많이 또는 너무 적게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임라인을 개발하는 것 외에도 공부에 도움이 되는 자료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리소스에는 교과서, 온라인 강좌, 웹사이트, 연습시험, 샘플 에세이 및 샘플 질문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험의 다양한 섹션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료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시험 준비를 완벽하게 하려면 전날 밤에 자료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이전에 공부한 내용을 새로 고치고 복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핵심 사항을 검토하고 샘플 문제를 연습하고 전날 밤에 휴식을 취하세요. 영어 시험 공부에도 정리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공부를 계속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어떤 자료든지 공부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과정 전반에 걸쳐 집중력을 유지하고 학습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동안 메모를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어 시험 준비를 위한 몇 가지 팁일 뿐입니다. 학습 계획을 세우고 유용한 자료를 선택하고 정리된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영어 시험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행운을 빌어요. 테스트 중 집중력 유지. 영어 시험 중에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은 높은 점수를 얻는 데 필수적입니다. 테스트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팁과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시험 전날 밤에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아침에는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를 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몸과 두뇌가 깨어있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질문 사이에 휴식을 취하십시오. 시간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동시에 뇌도 휴식과 재충전을 위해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압도당하는 느낌이 든다면 잠시 심호흡을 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셋째, 질문에 막히면 계속 진행하고 마지막에 다시 질문으로 돌아오도록 노력하세요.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면 정신적으로 방해를 받고 하나의 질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전반적인 목표를 염두에 두고 시험 검토 전략을 세우십시오. 다양한 유형의 질문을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 계획을 세우세요. 이렇게 하면 모든 자료를 다루고 각 질문에 올바르게 답할 수 있습니다. 실수를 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누구나 실수를 하기 마련이며 실수를 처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발 물러서서 애초에 시험에 응시하는 이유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실수를 학습 기회로 삼고 시험 응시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활용하십시오. 이러한 전략을 사용하면 영어 시험을 치르는 동안 집중력을 유지하고 시간을 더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더 나은 점수를 얻고 학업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론. 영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팁. 이 장에서는 영어 시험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에 대한 개요를 제공했습니다. 영어 시험의 일반적인 형식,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질문 유형 및 답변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영어 시험을 준비하는 방법, 집중력을 유지하는 방법, 시간 관리 방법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형의 문제 연습의 중요성에 대한 팁도 제공했습니다. 이 장의 조언을 따르면 응시자는 영어 시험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영어 시험에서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영어 시험을 준비할 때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는 시험 구조와 문제 유형을 이해하지 못하고, 시험 자료를 철저히 공부하지 않고, 시험을 위해 연습하지 않고, 시험 중에 집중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문제를 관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잘 시간. 많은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묻는 질문 유형과 함께 영어 시험의 일반적인 형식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고득점을 위해서는 문제 유형을 분석하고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험 구조와 문제 유형을 이해하지 못하면 시험 중에 막히거나 좌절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시험 자료를 철저하게 공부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단순히 자료를 읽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시험 점수를 높이려면 질문에 답하는 연습을 하고 형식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자료를 검토하고 샘플 질문을 연습하는 데 추가 시간을 할당하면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시험을 위해 연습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학생들은 교재만 공부하면 영어 시험을 잘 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샘플 시험 문제를 연습하는 것은 자료에 대한 이해와 시험 응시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시험 중에 잘 준비하고 집중하는 것은 영어 시험을 잘 치르기 위한 또 다른 중요한 측면입니다. 시험 중에 산만해지고 집중력을 잃기 쉽습니다. 집중력을 유지하려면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시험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시간 관리는 영어 시험 성공의 열쇠입니다. 자료를 검토하고 질문 유형에 익숙해지는데 충분한 시간을 할당하십시오. 시험 중에는 시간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한 문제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지 마십시오. 질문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질문을 빠르게 식별하세요. 결론적으로 영어 시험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이려면 흔히 발생하는 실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험 구조를 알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이해하고 자료를 철저히 공부하고 시험을 위해 연습하고 시험 중에 집중력을 유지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높은 점수를 얻는 데 필수적입니다.